있습니다. 자, 이걸 자, 아크릴슨 인대를 확실하게 칼을 넣어서 다 끊어버려요. 끊어버리니까 지금은 탄력이지만은 좀 꺾이는 거야. 그쵸? 뒤에 반대편 방향을 그대로 한 번 더 그어버려. 확실하게. 지금은 확실하게 그어졌죠? 그러지만 지금 이렇게 되면은 우리는 억지로 하지만 여기를 지금 확 그어버린 거야. 이거 지금 확 그어진, 다시 최고 그어진 자리를 한 번 더 그어버려. 앞에서. 이렇게 뜨는 것 같다. 그죠? 자, 이렇게 딱 되면은 뒤쪽은 다 끊어진 거야. 이따가 내 말 안 들고 하면 동학의 말을 가만히 있다 보면 이따가 못 끊고 혼자서 30분간. 시험 볼 때는 시작했는데 족발을 못 끊고 막 힘은 들고 나면 땀은 나고 막 미치는 거야. 어머, 설명 안 들어요. 자, 지금은 이렇게 다 했는데, 자, 여가 끊어져 보게 여가 끊어졌고, 물고 있는 건 뭐야? 여기 있는, 여기 위에 있는 인대만 물고 있는 거야. 이렇게 보면 이렇게 따라 움직이는 인대들. 응, 이렇게 하면 살짝 못 움직이게 끊어진 거야. 다시 또 이렇게 보면 또 따라 움직이는 인대. 지금 여가 움직인단 말이야. 얘만 딱 끊고 이렇게 비틀어 보면은 그냥 이렇게 끊어지는 거야. 그치? 힘 하나도 안 들이고. 잘할 수 있겠지?
네.
동훈이도 앞에서 이렇게 쳐다봐도 잘할 수 있을 것 같지? 생각보다 어려워하는 게 뒷다리. 어떻게 보면 시험 볼 때 가장 걸렸으면 하고 싶은 것이 뒷다리야. 빠르고 표시도 안 나고. 근데 접근는데 많이 힘들어하더라고.
음.
자, 이렇게 딱 돼 있으면은 우리가 역시 마찬가지. 앞다리 껍질 몇 개 벗기, 뒷다리도 껍질을 벗기는 거야. 어디까지 벗겨야 되냐? 자, 그래서 여기서까지만 벗기는 거야. 이 정도까지.
음.
그렇죠? 이게 역시도 마찬가지. 나는 등 쪽이 어딘지 모르겠다. 자, 이렇게 이게 등이야. 또 꼬리, 나는 왜 꼬리가 없지? 꼬리가 없을 수 있지. 어느 한쪽으로 한 마리가 되면 어느 한쪽으로 꼬리를 얘를 반절로 못 자르니까 한쪽으로 몰아 붙여놨다는 거야. 한쪽은 있고 한쪽은 없는 거야. 그래도 꼬리 있다라고 생각하면 마찬가지 똑같은 거야. 자, 이렇게 되면, 자, 이렇게 등 쪽. 자, 이렇게 보면은 이 뼈 이름은 하퇴골. 오늘 시험 다 100% 합격했어? 자, 이렇게 하퇴골인데 이쪽은 잡혀보면은 아무것도 안 잡히고 이쪽은 잡혀보면은 뼈 모양이 모양새가 잡히는 거야. 이렇게 찍었을 때 얘는 등, 이쪽 배 쪽. 자, 엉덩이 쪽은 배 쪽으로 생각하고, 자, 배 쪽을 가는 거야, 칼이. 이렇게.
뼈 모양 조금. 얘 역시 마찬가지. 칼을 눈 감고 이렇게 확 밀어도 갈 데가 어디 있어? 어? 하다 보니 칼이 떨어지는 거 어디로 떨어졌어? 밖으로밖에 나갈 길이 없어. 뼈 모양 생김 자체가 그렇게 생겼잖아. 뼈 모양 생김 그렇게. 아, 이렇게. 그럼 얼른 안 오고 얘를 한 번 더 안고 딱 이렇게. 딱 안고 뭘 하느냐? 비골이라는 조그만 뼈를 찾는 거야. 비골, 조그만 뼈를 찾는 거야. 조그만 뼈가 나왔죠? 비골이라는 뼈를 이렇게 찾아. 그러면 비골과 연골 사이를 이렇게 파주는 거야. 이렇게. 뼈 사이를 깔끔하게. 자, 이렇게 파서 밀어주면 이따 뒤로 뺄게요. 그럼 이렇게 자꾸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 가장 많이 요동치게 움직이는 부위가 여러분들 절단하는 부위라고 보면 돼요. 대퇴골하고 하퇴골의 부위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여러분 잘 모르니까 이렇게 표시해 놓으란 말이야. 자, 그럼 이렇게 놔두고 하면은 이렇게 내가 이렇게 놓는다 이렇게 놓은 게 아니라 여기서부터 이렇게 그냥 여기서부터 이렇게까지 말고 지금 이 중간점부터 이렇게 밀어내릴 거야. 이렇게. 그럼 내가 지금 이렇게 보니까 이렇게 자기 앞에다 이렇게 놓고 얘를 이 사람 볼기살이야. 그쵸? 볼기살을 가장 밀어내면서 어디까지? 쭉 뼈를 타고 살이 뼈 끝이 타고 돼. 이렇게 딱 하고 얘 중간에 대해서 이렇게 눌러놓고 대퇴골하고 중간은 끊어줘. 이건 비골이라는 뼈가 끊어져도 상관없어. 내가 오늘 지금 비골이라는 뼈를 끊어버리고 싶은데 내일 보여주려고. 왜냐면 내가 하다 보면 여러분들 잘 안 될 수도 있고 모르고 안 될 수도 있어, 억지로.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는, 지금 이게 긁어내리는 것은 뭐야? 현재 작업 진행 중. 그죠? 이 살이 조금만 붙어서 진행 중. 근데 얘를 딱 띄워놓고 완전히 떨어진 다음에 이거 할 때는 재작업. 그때는 감점이 크잖아. 조금 붙여놓은 상태에서 여기 있는 살이 막 붙었으면 이렇게 파는 건 그것은 현재 작업하는 중이고, 얘를 완전히 이렇게 딱 떨어진 상태에서 보니까 어우, 살이 너무 많이 붙었어. 감독관 볼래? 이렇게 하다 보면 이건 재작업. 이게 감점이 크다는 거지. 조금 붙여있는 상태에서 하는 것은 인정한다는 거지. 절대 띄워놓지 말고 이거만 붙어있는 상태에서 계속 진행해. 여기까지 해봐. 잘 봐. 설명 잘 들어. <clears throat> 오늘은 이렇게 여유 있지만 내일은 시간적으로 금방 가면 내일은 오늘 할 건 내일은 두 개씩 나가니까 따라온 사람 따라오고 못하는 사람 못 따라와. 자, 잘 봐. 내 건 꼬리가 있어. 꼬리 있으나 없으나 마찬가지야. 자, 딱 꼬리가 없어도 있는 걸로 생각하고 꼬리 쪽에 자, 쫙 잡아서 꼬리에 손이 확실하게 들랑달랑하게 만드는 거야.
깊숙이가 아닌, 자, 꼬리가 없어도 손이 들랑달랑, 있어도 손이 들랑달랑. 알겠어?
네.
네.
재훈이 알겠어?
알겠습니다.
이렇게 한 대 있다면 또 꼬리 붙여놓고 여기만 파는 거야. 왜 안 들어가냐? 잘 봐. 나 덕영이 꼬리 확실히 들어갔네 만다.
네.
자, 보겠어. 이 뼈 이름이 뭐야?
광고.
강골 중에서도 치골이라는 뼈가 이제 있는데, 자, 여기다 딱 대서 바짝 대서 딱 눌렀어. 왜 안 들어가?
뼈.
밑에 뼈가 걸렸으니까 안 들어가는 거야. 그죠? 이것 또한 덧살이야, 덧살. 근데 뭐 육각부정 하면 그대로 파내는데 뼈 붙여내. 여기는 시험 보기 덧살이야, 덧살. 거기 가서는 그렇게 하고, 여기는 얘도 아까 우리가 부채 덧게살 마이로 칼로 사살 긁어서 하고 손으로 벗겨도 벗겨지는 덧살이야. 그죠? 자, 밀리잖아? 이렇게. 밀려, 안 밀려?
예.
입니다.
화장실 봤어? 예. 봤죠? 자, 우리가 꼬리를 손 들랑들랑하고, 자, 치우라 대서 바짝 문질렀어. 그러면, 자, 이렇게 놓고. 여기는 뭐야? 뼈. 쑥쑥 들어간 데는 살. 안 들어간 데는 뼈, 쑥 들어간 데는 뼈. 혜림씨, S라인 찾으러 가는 거야.
네.
뭔 라인?
네.
S라인 찾으러 간다고? 자, 뼈와 살의 경계를 S자를 치는 거에서 딱 뼈와 살의 경계를 확실하게 툭툭 쳐서 들어가는 데는 뼈. 그죠? 뭐 찾으러 간다? 자, 이렇게 쭉 따라서 S라인을 찾으러 가는 거야. S자는 가, 안 가? 그래서 지금 꼬리 손 들랑들랑 한 데까지 얘를 확실하게 돌려서 연결. 응? 뭐 찾으러 간댔어, 내가? S라인. 이렇게 하면 S라인이 그어진 거야. S자 좀 나왔어, 안 나왔어? 이렇게.
아,
봐봐. 이렇게 S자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어요.
뼈와 살에 S자 좀 나왔어?
예.
예. 영래 나왔어?
네.
응, 이렇게 S자처럼 뼈 모양 생겨서 S자처럼 나왔어. 꼬리 손 들랑들랑하고, 자, 치골에다 딱 대서 눌러서 S라인 찾고. 그러면 이미 이쪽은 작업 다 된 거야. 지금 S라인 이렇게 치골 밑에가 보면 폐쇄 구멍에는 구멍이 하나 있어. 구멍. 있어 없어?
있습니다.
폐쇄 구멍이 보이지? 인식 보이지? 네. 폐쇄 구멍이 생겼어. 그럼 이 살이 뭔 살이라고?
6살.
볼기살. 자, 볼기살을 쭉 해서 이 뼈는 자, 치골하는데 이쪽에 뭘 찾으러 가냐? 아이, 눈 찾으러 가. 눈. 뭘 찾으러 간다고?
눈.
눈 찾으러 간다.
칼을 하여튼 이 뼈를 떠나면 안 돼. 쫙, 이 볼기살을 살짝 밀면서 바짝 뼈에다 칼을 붙여서 뭘 찾으러 간다?
눈.
빨리 눈을 찾아. 한번 뼈를 따라서 눈을 빨리 찾아. 눈은 이 넓적한 부위. 치골 중에서도 넓적한 쪽입니다. 이렇게 하다 보니까 자, 눈이 나왔어. 눈만이 생긴 나왔어, 안 나왔어?
예.
눈처럼 이제 내가 여러분 알아들으라고 그러는 것 같아. 내가 이제 나왔어? 네. 자, 이 사이에 보면은 지금 눈이라고 내가 이야기한 이 사이에 보면은 인대 아킬레스건이 힘줄을 꽉 물고 있어, 없어?
예.
혜림 씨 보여? 가운데 힘줄 보여?
네, 보여요. 네.
그럼 얘를 안 끊으면은 아무리 당긴들 벌어지겠어, 안 벌어지겠어? 빨리 눈을 찾아서 얘 가운데를 끊어야 돼. 가운데를 이렇게 해서 보면 지금은 이제 끊어진 거야. 아까하고 다르게 끊어졌죠?
네.
끊어진 반면에 좀 더 이제 벌어졌다는 거지. 자, 칼은 제가 오른쪽 잡은 사람은 똑같아. 나하고 똑같이 하는 거야. 자, 볼기살 쪽에 한 번 더 바짝 밀고, 자, 폐쇄구멍 딱 잡고, 자, 칼은 방금 눈 사이로 칼이 가서, 자, 쭉 칼은 1cm. 칼이 밖으로 나온 거야. 다시 반대로 쭉 해서 칼은 뼈를 타고 눕혀동에서 쭉 칼이 1cm. 다시 반복. 다시 쭉 따라서 1cm. 쭉 따라서 1cm 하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좀 떨어진 거잖아. 그러면 얘만 딱 잡고, 이거만 파버려. 근데 반대로 있는 사람은 있어. 자, 이렇게 반대로 있던, 이쪽 맞냐? 네. 자, 이렇게 반대로 있던 사람은 나처럼 손잡이, 왼손잡이는 이쪽을 파겠지. 이쪽을 파서 이쪽으로 이렇게 된 거겠지. 나는 이쪽을 파서 이쪽으로 나갔잖아. 팠잖아. 아, 저 반대편은 이쪽을 파서 이쪽으로 이렇게 나가겠지. 그러니까 나하고 반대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면 돼. 보통 15분. 앞다리가 조금 시간이 20분. 이렇게 앞다리 20분, 얘 15분, 35분 걸리죠.
네.
10분 정도는 정형을 하라고 10분 정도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45분이 되는데 그 안에 뼈를 못 빼면은 점수 없이 실격. 45분에 뼈를 분할을 못하면 그건 실격. 45분 정도 빼놔도 좀 빼놓으면은 감점에서 자기 몇 점 정도는 됐다라고 봤는데 그렇지 않으면 실격. 아침에 들어올 때 장화부터 시작해서 이생, 면도 전체로 손톱 다 검열할 거야. 그때부터 걸리기 시작했다. 계속 턱끈 이렇게 안 내려오고 이러면 그때부터 이생에도 딱 걸리기 시작하면 계속 감점 나가는 거야. 부위 하나 막힌데 1.5점이야. 커.
자, 이렇게 돼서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됐죠. 그쵸? 됐어, 안 됐어? 저처럼 이건 다 된 거야. 아니? 지점을 하든 어쨌든 간에. 뒷다리는 이렇게 칼이 들어가도 표시도 안 나. 삼겹은 몸통은 표시 뚝 들어오면 표시가 그냥 나서 그냥 쉬워. 어렵다고 보는 거다. 자, 뒷다리를 왜 여기를 껍질 깔아겠냐? 자, 뒷다리에 근막이 하나, 둘, 셋, 넷. 있어, 없어?
있어요.
근막이 분명히 하나, 둘, 셋, 넷 있죠? 근막대로 안 가면은 어려워. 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근막 보이지?
네.
민구 보이지?
네.
이 살 뭔 살?
볼기살.
응, 벌기살. 준이 벌기살. 응. 벌기살부터 2층. 나는 분명히 하나, 둘, 셋, 넷을 살렸는데 혜림이는 엎쳐도 보다니까 이렇게도 내가 저렇게 되니까 하나, 둘, 셋, 넷. 똑같이 두 개 들어가. 여기는 3층을 들어가고 2층을 들어갈게요. 이 살 뭔 살?
볼기살.
벌기살부터 2층. 칼은 45도 각도로 눕혀서. 뭘 찾으러 가는 거야? 근막. 뼈를 찾으러 가는 거고, 근막. 여기서 2층에서 칼을 딱 세워버린 순간 근막이 없이 처음에는 2층 시작인데 3층으로 빠져버려. 자, 근막으로 찾아갑니다. 자, 이 칼, 볼기살을 바짝 당기면서 자, 눕혀서 근막을 찾아가요. 자, 이 근막이 안 나오면은 잘 못 들어갔어. 여기가 생살이 들어가면 잘못됐어. 이 근막이 무조건 나와야 돼. 근막 보여 안 보여? 이 근막이 나와야 돼. 근막 보이죠?
네.
자, 근막 들어 나왔죠?
네.
이 근막이 안 되면은 잘못된 거야. 자, 근막이 바짝 나오면은 바짝 떼서 핫팩을 쪽에다가 뼈를 타고 다니면서 핫팩에서 바짝 다음 밑에 뭘 찾으러 가야 돼?
뼈.
밑에 근막을 다시 찾으러 가야 돼. 칼을 바짝 세워서 근막을 다시 찾아. 밑에 근막을. 근막 나왔죠? 밑에 근막이 나왔어, 안 나왔어? 얘 근막 안 찾고 안 하면 자꾸 얘가 달라붙어서 안 보여. 확실하게 얘를 근막 밑에다 확실하게 조금 더 이렇게 벌려줘. 여유 있게. 응? 이렇게. 그럼 저 오락해도 못 오잖아. 벌어졌기 때문에. 그게 반대편에 살짝 왼손으로 당기든 내가 돌려서 당기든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고 자기 앞으로 이렇게 당기든 이때는 이 칼이 도가니뼈 사이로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앞에서 의도적으로 살짝 들면서 손잡이를 만들고 앞에 끝이 떨어졌죠? 네. 떨어지면 얘만 잡고 살 걷어내버리면 끝! 됐지? 네. 자, 이렇게 잡아. 자, 이때 이렇게 됐으면은 여기 있는 도가니 뼈를 바로 파버려. 이건 소 도가니가 아닌 돼지 도가니야. 소 도가니는 우리 손바닥만씩 한데 돼지 도가니 뼈는 이건 잡뼈로 그냥 나가는 거야. 이 살 뭔 살?
볼기살.
가고 싶은 이야기? 자, 볼기살도 뭘 찾아야 돼?
두 번째.
뭘 찾으러 가야 돼? 뭘 띄어야 돼? 뒷다리에서 하나 나올 게 뭐야? 뒷사태 살이 나와야지. 뒷사태 살이 나와야지. 이 도가니 뼈를, 이 도가니가 뒷사태라고 띄어버리면은 내년 봄에 또 와야 돼. 내년 봄에 자꾸 보고 싶으면 와야 되고, 안 보고 싶으면은 나 보기 싫으면 이번에 붙어야 되고. 볼기살 밑에서 찾아. 뭘 찾는다고? 뒷사태를. 볼기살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쪽으로 이렇게 이 근막을 이렇게 손으로 하든 아니면은 뭐 칼 끝으로 이렇게 하든 볼기살을 많이 벌리지는 말고, 자, 이 정도만 살짝 벌려놓고, 이 살은 볼기살, 지금 얘는 통두께살. 볼기살 띄어버리면 안 돼. 띄어버리면 부위가 많이 나와. 뒷다리에서 몇 개 나와야 돼?
5개.
4개.
4개.
뒷다리는 4개 나왔는데 왜 따서 뒷다리 4개 나오냐? 옛날에 2008년 시험 볼 때 도가니를 띄어버렸고 보섭을 띄어버렸고 이 볼기살 띄었고 통두께 띄어버렸고 설기 띄었고 다 띄어버리니까 이 업체에서 우리는 도저히 돼지를 못 파는 거니까 못 하겠습니다. 못 주겠습니다. 그러니까 할 데가 없어. 시험을 보장해 볼 수가 없어. 왜? 물건이 없어서. 그래서 고민하다가 이게 소고기 부위로 사태를 띄워보면 어떨까냐. 돼지인데. 돼지는 통틀어서 뒷사태살 하나잖아. 그래 안 그래? 소는 뒷사태.
사태.
그렇지. 앞사태는 빼고 해요. 뒷사태, 뭉치사태, 아롱사태.
사태.
4개가 나오죠. 시험지를 봐도 소에 대한 기준대로 나온다고. 소에 대한 준한대로 빼십시오라고 이렇게 나와. 그러면 돼지를 통틀어서 뒷사태를 하나를 전체로 띄는 거야. 뒷사태를. 근막을 따라서 자르지 말고 모든 부위는 근막대로 자르. 자, 이렇게 하면 돼지 부위는 전체 뒷다리에서 나오는 부위는 뒷사태 하나야. 그죠? 처남이 들어가면 이쪽으로 이제 알사태 나오는 거야. 뒷사태 하나. 그러면 이제 소에 대한 기준이라고 빼라겠으니까 소는 자 이렇게 뒷사태를 하나를 빼는 거야.
자, 이게 소 뒷사태나 뒷사태야. 그러면 이건 뭐야? 뭉치사태야. 뭉치사태에서 아롱사태를 빼는 거야. 이 가운데 툭 튀어나온 부위. 얘가 아롱사태. 시험 안 볼 때는 이거 안 떼도 돼. 시험 볼 사람은 떼어봐야 돼. 이게 부위가 안 나오면은, 아롱사태가 안 나오면은 부위가 안 나온 거고. 네 개 다 됐고 홍두깨 띄워버리고 막 이런 거 띄워버리면 부위가 많이 나와서 얘는 안 되고. 뒷다리를 시험을 본 사람은, 뒷다리 걸린 사람은 아롱사태가 나와야 하고, 뒷사태가 나와야 되고, 뭉치사태가 나와야 되고, 나머지는 이 부위가 나오는데, 얘가 막 도장밥에 털 하려고 발미치지 마라. 채점 아니야. 딱 가위만 얘 역시 각 돌기로 5cm 정도만 각 돌려. 5cm 정도만 각을 딱 돌려. 자, 이렇게 이런 거에 일찍 나가지 마시고. 시험 볼 사람은 딱 이렇게 하나, 둘, 셋, 네 개가 나와야 되는데 우연치 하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뒷사태가 딱 끊어져 버렸어요. 이렇게 벌려놓을 필요 있어 없어? 안 떨어진 것처럼 딱 붙여놔야 될 거 아니야. 굳이 벌려놓으면은 할 게 하나도 없지. 안 떨어진 것처럼 원래 딱 붙여서 이렇게 딱 한 개, 둘, 셋, 네 개 딱. 원래 사람이 이렇게 감독관도 아유 진짜 떨어졌는데 실수를 얼른 알고 붙여놨네 이러지. 저 새끼 붙여놓은 거 일부러 붙여놨네? 이렇게 할 사람은 없다는 거지. 응? 딱 네 개 딱. 네 개 딱 나왔나 안 나왔나. 시험 본 사람은 이렇게 떼보고 시험 안 본 사람은 안 떼어봐도 돼. 시험 볼 사람은 이렇게 네 개를 떼어놔야 돼 무조건. 네 개 부위가 나와야 돼. 오케이?
네.